김천 지례 흑돼지. 김천 지례에 이게 유명하잖아.
어, 흑돼지 유명하지.
예. 여기는 김천 구성면 송죽리 지례에 있는 흑돼지입니다. 김천 지례 흑돼지인데 정말 맛이 끝내줍니다. 먹음직하기도 하고, 아니, 그 말 잘못하면 안 된다. 썩은 맛이 나오기 때문에. 아니, 그러니까 음식이 맛있어 보입니다. 야, 끝내줍니다. 먹기 전에 예. 두 사람입니다.
알겠습니다.
이야.
너는 못 먹는다.
삼촌 다 찍으셨나요?
예.
먹어도 될까요?
예.
<laughs>
오늘은 김천 구성면 금평리의 금평자두밭 우리 씨엠비 콘텐츠의 부회장님 농장에 와서 일일 농장 체험을 하고 농띠 까다가 지금 맛있는 <laughs> 점심을 대접받고 있습니다.
나 농장 가고
예. 너무 좋습니다.
내가 니까지 한다고 해먹었어.
예. 우리 회장님 한 말씀 하십시오.
똑바로 하자.
<laughs> 똑바로 해. <laughs> 자, 우리 아, 우리 오늘 일일 파트너, 파트너 오늘 돈 내기 하고 있어요. 저하고 같이 하고 있고, 우리 어, 어 같이 강 부회장하고 우리 회장님 한 팀, 강 부회장님 자제분하고 저하고 한 팀 이래가 돈 내기 하고 있습니다.
우리한테 매니저님하고 자제분하고 또 아들하고.
자두밭에 또 매니저님하고 또 아들분하고 같이 또 한 팀, 오늘 사, 세 팀이 나눠서 돈 내기 하고 있습니다. 오늘 점심 맛있게 대접받고 있습니다. 즐거운 식사 되십시오. 또 이따 뵙겠습니다. 창천 박대식.
대식아, 우리 오랜만에 이거 한번 찍어.
네.